안녕하세요, 이슈날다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발원지가 중국 우한시의 한 연구소라는 의혹 제기가 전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하기 전 중국 중앙방송 CCTV를 통해 우한 바이러스 과학자들이 아무런 보호 장비 없이 맨손으로 박쥐를 다루다 물리는 등의 장면이 포함된 영상이 공개되었는데요. 영국 BBC, 뉴욕 포스트 등의 외신들은 대만 뉴스를 인용해 이같이 보도했습니다. 이들은 우한바이러스연구소 연구진이 현장에서 박쥐를 다루고 배설물을 채취하면서 장갑, 마스크 등 개인 보호장비 착용을 무시하는 장면이 중국 언론을 통해 최초로 공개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2017년 12월 29일 중국에서 처음 공개된 이 영상에서 한 바이러스 전문가는 박쥐가 자신의 장갑을 뚫고 물었다며 바늘로 잽을 맞은 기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박쥐한테 물린 자국이 심하게 부풀어 오른 사진도 포함됐는데요. 또 한 과학자가 맨손으로 박쥐를 다루는 모습을 보여주자 내레이터가 부상 위험이 여전히 존재한다며 이들 연구진이 현장 답사 전 광견병 예방주사를 맞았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영상이 공개되자 코로나19 팬데믹의 발원지로 중국 우한바이러스연구소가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배트우먼으로 알려진 이 연구소의 중국 생물학자 스정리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위험하지 않다며 인간을 직접 감염시킬 가능성은 매우 적다고 주장했습니다. 스정리는 코로나19 바이러스 유출 책임자로 거론되기도 한 인물인데요. 대만 뉴스는 이 영상이 중국 CCTV에 의해 방영된 이유는 우한바이러스 연구소의 작업을 보여주기 위해서일 뿐만 아니라 스정리의 승진을 축하하기 위해서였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중국 CCTV의 관련 기사는 삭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첩보기관의 코로나19 발원지를 규명할 것을 추가 지시했습니다. 2019년 11월 미국 정보보고서에서 이 연구소의 연구원 3명이 알 수 없는 질병에 걸렸다는 내용이 포함된 사실이 드러나면서부터인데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도 대유행 사태의 발원지로 이 연구소에 대한 의혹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올해 초 중국 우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기원을 조사한 결과 우한바이러스연구소 기원설에 대해 가능성이 낮다고 일축했으나 그간 제기된 의혹에 제대로 답해주지 못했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세계보건기구는 코로나 바이러스 기원조사에 대한 후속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까지 코로나19 누적 확진자는 전 세계적으로 1억 7,100만여 명이며 그중 사망자는 355만 명에 달합니다. 아무쪼록 코로나19가 하루빨리 종식되어 더 이상의 사상자가 나오지 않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슈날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